보자. 보자. 예, 지르의 도살장 이제 해야죠. 그죠? 예? 업데이트 된 거지? 어떻게 하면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딨어? 누구야? 너요? 아, 노민. 아, 그냥 여기서 퀘스트 완료. 뭐야? 피별임. 야, 1단계. 오호라. <laughs> 오호라. 본능적인 길. 예, 지뢰, 이거 빨리 해야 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폭발파랑 같이 갖고 와야 되나, 이거? 먹어. 애들 같이 조져, 같이 조져. 오케이, 가! 좋았어. 오케이, 8단계 컷. 오! 야, 이거 또 레벨업 합니다. 아, 자, <laughs> 아, 네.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오. 오호라. 오오오오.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오케이. 수호자가 도착했다는데? 어딨어? 어디 있는데? 아, 씨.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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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 억압자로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픈데? 오케이! <laughs> 깼어, 깼어. 할만한데? 아, 야, 근데 수호자 너무 아프다. 야, 수호자 너무 아픈데요? 뭐, 다른 캐릭터들은 아예 근처도 못 간다는 소린데. 전설로드 업글을 하면은 원소정도 안 늘어나는구나. 4개. 욕심을 좀 줄일까요? 4개를. 아니야, 이걸 빼지 말고 이거 2개를 빼. 야, 이제 세지겠는데 더? 한번 다시 한번 7단계 한번 도전해볼까? 1100. 오호라. 평균 딜이 좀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오, 죽어라 이 새끼야. 오케이, 가! 나 세졌는데? <laughs> 야, 이게 샤코의 힘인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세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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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졌어. 오케이, 가! 좋았어.
오케이, 8단계 컷. 그렇다고 또 공속 위상, 그러니까 위상 하나를, 공격 위상 하나를 빼면은 뺄 게 공속 그 라트마 고리밖에 없거든요. 뺄 게. 뺄 수 있는 게. 아이고, 아, 나 씨. 방심했다. 아니, 쟤네들을 절로 데리고 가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나 먹어주고.
준비가 안 됐다.
아, 벽으로, 야. 벽으로 막지 마, 임마. 세 마리를 한 번에 잡는 게 중요하네, 강령술사는. 오케이! 벌레 컷! 구단 컷! <laughs> 구단 컷, 컷, 컷!
뭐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가 안 됐다.
아, 이 벽 세우는 거 개오바야, 진짜. 야, 무적 먹으면 안 돼. 아! 아! 아, 지랄하지 마. 아! <laughs> 아니, 막혔어, 또 길에. 탈퇴 썼는데. 아, 이 미친 새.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아, 지랄 아꼈다. 아, 진짜. 자, 이걸로 이동 속도를 빠르게 한 다음에, 정예목까지 있구나. 충분하겠구나. 오케이, 왔어. 왔어. 아니, 눌러, 눌러. 뭐야, 뭐야. 그렇지, 뭐야, 뭐야, 뭐야. 같이 맞춰, 같이 맞춰. 죽어, 제발 죽어. 아, 도망가지 마, 제발. 아, 병신 게임. 아, 제발 뒤지세요, 제발. 아니, 흡혈 먼저, 흡혈이, 아, 흡혈 없네. 아, 흡혈 없는데. 아, 나 좆됐다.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아, 스발. <laughs> 아니, 이제 시체, 아, 개새끼들, 진짜. GG.
야, 악던에 있는 중얼거리는 잠긴 괴짜 이거 까고 싶지 않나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탄생의 각인. 뱀프. 외워놔야 돼요, 뱀프. 자, 그 다음에 다음 각인이, 자, 죽이고, 라. 야, 라레. 뱀프, 라, 헬록스. 뱀프, 라, 할록스. 오, 과연. 아, 씨.